일이 바빠 고작 하루에 불과하겠지만 아이들을 보기 위해 경산까지 먼 길을 마다치 않고 달려가는데 약 4시간을 달려서 도착한 경산. 아이들이 생각날 때마다 샀던 선물 보따리까지 가득 챙긴 채 집에 왔습니다. 봄이 되고 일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한 달 넘게 영상통화로밖에 못 만났다는데요. 삼남매에 대한 그리움을 참지 못하고 결국 연락 없이 오고 말았습니다.
엄마 내왔다.
고생했어.
응.
얼굴 본다.
이거 주석이 옷.
옷을 많이들 샀다. 아니 많이 샀노?
예쁘지?
이건 이쁘네. 이건 이쁘고 니 거라.
준석이 거. 다 준석이 거. 내가 이 큰 걸 왜 입어? 아, 입겠다. <laughs> 요새는 입겠다.
요새는 그래 입더라.
일부러 까만 거 샀다. 이게 흰 거는 어디 갈 때 입히고.
이번에 가면 아이들이 또 얼마나 자랐으려나 상상하면서 하나둘 샀던 옷이 어느새 한 보따리 가득합니다. 삼남매와 함께 살던 집을 떠나 생계를 위해 연고도 없는 광주로 갔던 그녀. 시간이 날 때마다 오려고 하지만 자주 못 보는 게 미안할 뿐입니다.
오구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 추웠어요?
좋아.
안 추웠어요?
응. 나 오늘 학원 가야 되는데.
학원 갔다가 몇 시에 올 건데?
응. 딱 2시인가 4시 걸릴 건데.
그럼 4시에 올래? 어? 배 안 고프나 밥 먹고 갈까?
아니?
어, 밥 안 먹고 그냥 갔다 올래?
뭐 먹지?
응? 뭐 줄까? 이리 와봐. 아들, 이리 오세요. 뭘 가져올까요? 보자, 배 보자.
아니, 오늘 됐는데.
어? 배가 안, 쏙 안 들어가는데? 어?
그래?
응. 그럼 단백질 하나만 먹고 갈까?
응.
응? 단백질 좀 먹고 갈까?
아이들을 위해서라면 뭐라도 해주고 싶습니다.
오랜만에 봤지? 한 열흘? 보름?
애를 보러 많아 그래.
<laughs>
셋째는 오랜만에 전화가 아닌 실제로 만난 엄마가 낯설면서도 마냥 좋기만 합니다.
엄마랑 함께 있는 게 뭔가 엄마랑 같이 사는 느낌이 좀 들어요.
고소 작업은 프로지만 엄마로서는 0점. 엄마의 품이 필요한 시기에 같이 있어주지 못했다는 게 미안할 따름입니다.
최고, 최고, 최고. 오, 이야. 아이, 잘 먹다.
에이,
민수 엄마 무슨 일 하는지 알아요?
로프요.
로프? 엄마 로프 타는 거 사진 같은 것도 영상 같은 거 본 적 있어요?
네.
어땠어요?
재미있고 엄마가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같았어요.
엄마가 나중에 우리 민수도 로프 타자 그럼 어떨 것 같아요?
근데 엄마는 그런 말 할 리가 없어요.
앉아, 앉아, 앉아.
의사를 꼭 되라고 해가지고.
뭐? 의사 돼서 누굴 고쳐줘야 돼?
우리 가족이 아프면 치료할 수도 있으니까요.
에이, 착하다.
누나도 있고 뭐 형도 있고 뭐.
엄마가 보지 못한 사이 어느새 셋째가 철이 들었습니다.
배가 없는데.
아니야, 배 있어.
배가 한번 들어보자. 배고프다는데.
엄마 곁에 찰싹 붙어 도무지 떨어질 줄 모르는 셋째와는 다르게 얼마 전부터 사춘기가 온 첫째는 엄마가 왔는데도 방에서 나와볼 생각도 않습니다.
누나가
규림이는 왜 밖에 안 나와 있고 방에만 있어?
편해서요.
방이 편해서?
둘째는 오랜만에 본 엄마가 낯선지 가까이 다가가지 못한 채 그저 물끄러미 지켜보기만 합니다.
이거 어디 놔두는 거? 어디야? 응, 안 가.
엄마한테 누나 편의점 갔다 온다 말해라.
응? 잘 못하네.
아, 밖에 추운데.
잠바 입고 가.
누나 패딩이 어디 갔지?
패딩?
니 어디 가는데?
악기점!
어?
악기점!
강변에 있는데?
어.
아니, 그래, 걸어서 갈 거야?
걸어서 가지. 그럼 차 타고 가? 내가 면허도 없는데 어떡해?
어? 앉아봐, 엄마 할 얘기 있어.
또 왜?
할 얘기 있어.
자주 만나러 오지 않는 엄마가 첫째는 그저 밉기만 합니다.
일단 저 뭐고 엄마 갔다 이제 가면, 어?
내 카드 재발급해야 돼.
니 혼자 할 수 있다고 이제.
아니 근데 챙길 게 너무 많아. 귀찮아.
이제 그런 것도 이제 네 은행 일도 네 혼자 좀 보고 해라.
아, 귀찮은데.
엄마가 여기 와서 일일이 다 어떻게 다 하니.
나도 바쁜데.
하루 이틀 와갖고. 야, 엄마 일 보다 보면 진짜 엄마 일하는 거하고 똑같다 완전히. 네가 좀 하고 공부도 이제 좀 하고 이제 중3 있겠네.
아, 제발 좀 씨. 아, 제발 좀 진짜 시끄럽게 좀 하지 마라. 진짜 갑자기 기분 나빠진다.
아니, 엄마한테 왜 그래?
엄마가 먼저 누나 심기를 건드렸어.
엄마 가고 내일 그냥 엄마 가는 거 보고 내일 가면 되지. 꼭 오늘 가야 돼?
아니, 나 엄마 가는 거에 관심 없는데.
아이고, 왼수 덩어리야.
그래, 안녕.
아이고.
엄마 잘못 낳은 거야?
내가 나지.
잘못 키운 거야?
둘 다.
민수야!
둘 다.
민수야!
야, 엄마 뱃속에서 전부 다 세 명이서 똑같이 태어나가. 니만 별나게 그래, 니만. 어? 아이고, 네 동생이 봐. 이 동생들이 다 본다, 너. 어? 야, 큰 길로 다녀. 알았지?
딸이 왜 원망하는지 다현 씨가 모르지 않습니다.
어? 엄마라는 존재가 필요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같이 있지 못한 걸 얘는 그걸 원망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다 받아줬어요. 미안해서. 누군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엄마가 자꾸 미안해하면 그게 얘들은 그 나중에 커서도 엄마가 잘못된 사람이라고 인식을 한대요. 그래서 엄마는 엄마가 살기 위해서 너네와 함께 살기 위해서 엄마는 돈을 벌었어야 했다. 뭐 매일 집에 들어오지 못하고 바빴지만 너희랑 같이 있었잖아 항상. 이제 그렇게 자꾸 얘기를 이제는 해요.
혼자 생계를 책임지다 보니 정신을 차렸을 땐 아이들과 멀어진 상태였습니다.
야, 니 밥 저거 남았네.
김준석 이리 와봐.
야, 안 가.
뭘 자꾸 아까 이리 와봐. 한 번만.
아니, 안 찾나.
앉아봐.
아, 안 찾아, 안 찾아.
앉아봐.
맛있어.
이봐. 민수 먹는다 이발에 동생 먹는데. 이야, 최고 최고 최고. 앉아봐 앉아봐.
아, 아니야, 안 찾아.
응?
어이, 누구 누구.
자신만의 세계가 있는 둘째.
자폐스트럼 장애 1급이에요. 제 동생이 말을 늦게 했거든요. 그 얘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요, 저는. 왜 사람들은 그렇잖아요. 나한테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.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아니라고. 판정을 받았을 때도 저는 아니라고. 안 믿었어요. 근데 진짜 말을 안 하고 5살, 6살 장애구나. 이제 받아들인 거죠.